네덜란드에서 유명한 사람 아니라서 조금 아, 좀 이런 이런 것밖에 없. 이렇게 말할 거예요. 안녕하세요. 네덜란드에선 셀레네 칼례입니다. 그냥 어, 어, 그 보통 어, 네덜란드 왔으면 뭐 히딩크 아시, 아는지 어 근데 사실은 히딩크는 네덜란드에서는 어, 아마 사십 대 오십 대 사람보다는 사람들이 잘 몰라요. 왜 히딩크는 뭐 너무 유명한 네덜란드에서 유명한 사람 아니라서 그래서 그때는 아마 네덜란드 살았을 때는 어 혹시 히딩크 아는지 물어봤으면 어 아니요, 누군지 <laughs> 누구죠? <laughs> 그렇게 대답했을 거예요. 근데 사실은 한국에 와서 히딩크에 대해 알게 됐어요. <laughs> 조금 어 좀 당황스럽지 않아요? <laughs> 그런 거. 근데 그거 히딩크에 대해 아니면 뭐 그 네덜란드에서 어떤 언어 하는지 많은 사람들이 어 그냥 유럽 전체적으로 다 영어 쓸 줄 알고 있어서 조금 어? 아, 아닌데? <laughs> 사실은 영국밖에 다 개인 언어가 있어서 어 뭐 그냥 어 그 질문은 뭐 조금 싫어하는 편이에요. 그 방금도 말, 말, 아, 말을 했지만 사실은 히딩크는 한국에서는 제일 유명한 것 같아요. 그 네덜란드에서도 아, 그 히딩크 알게 된 후에 조금 히딩크 네덜란드 어, 어, 어떻게 유명한지 조금 알게 됐는데 거기도 조금 어, 이렇게 코치로 활동했는데 그리고 지금 그 히딩크 하우스가 있, 있거든요, 네덜란드에서. 그래서 한국 관광객들이 다 네덜란드 와서 <laughs> 거기 히딩크 하우스에 방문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네덜란드에서는 그 한국의 관광지를 일 등이에요. <laughs> 아마 암스테르담은 이 등이고 히딩크 하우스는 이 등이고, 음, 그래서 방금 그 한국 사람
박지성, 이영표?
이름을 들어봤는데 근데 사실은 잘 모르겠어요. 그 누군지. 사실 제가 네덜란드 사람이어도 축구에 관심이 아예 없어요. 마리화나는 네덜란드에서 합법이에요. 음, 좀 신기한 것이 어, 뭐였죠? 그 키울 수는 없지만 있을 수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누가 키우는지 <laughs> 그거는 조금 안 맞잖아요. 근데 그 그냥 이렇게 피는 거 그, 그 합법이고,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그리고 비우는 그 피, 피는 거예요. 제가 한번 그 그것도 많은 바, 받는 질문이 있는데 혹시 해봤는지 그런 질문 많이 해봤어요. 그 받았어요. 근데 제가 한 번도 한 번도 안 해봤고 뭐 담배도 안 피, 피우고 또 이런 것도 안 피우고 그냥 뭐 해보고 싶지도 않아요. 그리고 해본 친구한테 얘기 들어, 들어봤으면 거의 예상이랑 완전히 달라서 그냥 그 너무 그 큰 효과가 생, 생길 줄 알았는데 근데 그냥 조금 아, 좀 이런 이런 것밖에 없어서 그래서 조금 아 너무 아, 실망스럽대요. <laughs> 네, 맞아요. 성매매도 합법이에요. 음, 그 아마 암스테르담에서 그 Red District 그거 많이 유명하잖아요. 근데 아, 제 개인적으로는 왜냐면 거기 일하는 사람들이나 그 성매매하는 사람들이 법적으로는 그 보험도 있고 그리고 뭐, 아, 뭐, 그 정부한테도 지원을 받을 수 있어요. 그래서 그 정부한테도 그, 아, 보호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그 불법이었으면 그런 사람들 불법적으로도 일하고 그래서 혹시나 사고 나거나 아니면 뭐 뭔가 일이 생기면 그런 사람들이 그냥 아무것도 없잖아요. 보, 그 정부한테도 보호하지도 않고 보험도 없고 그래서 다 잃을 수도 있고 또 죽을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제 생각에는 법적으로 그, 그 합법이면 거기 사람들도 그 훨씬 더 뭔가 아, 안전하게 일할 수도 있어요. 뭐 그, 그, 아, 이렇게 뭐 facility 같은 것도 만들 수 있고 뭐 아, 약 약이나 뭐 혹시나 뭐 병을 걸리면 걸릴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 병을 걸리면 보험 다 직접 안 내도 되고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그래서 아마 거기 성매매 일하는 사람들한테 훨씬 더 안전하게 일할 수 있도록 좋을 것 같아요. 네, 맞아요. 네덜란드 사람들이 진짜 키 커요. <laughs> 사실은 제가 네덜란드에서 조금 작은 편이거든요. 나 백육십칠인데 그 한국에서는 그거 좀 큰 편이잖아요. 여자, 여자애들. 근데 네덜란드에서는 그 여자 평균 키는 백칠십삼 정도인데 남자들이 백팔십이 정도예요. 그래서 진짜 크고 그래서 항상 그 한국에서 네덜란드 갈 때는 공항에 도착했 하고 이렇게 보는 거예요. <laughs> 왜 다 너무 키가 키 커서 어? 어 완전 자이언트들 <laughs> 조금 이런 어 조금 이런 식으로 그, 그 뭔가 한국 사람들도 뭐 너무 작은 편 아니지만 근데 뭔가 그냥 아 이렇게 보면 그냥 이렇게 이렇게 볼 수 그냥 모든 사람 볼 수 있는데 그냥 네덜란드에서 진짜 이렇게 봐야 돼요. 근데 신기한 것이 호주에 제가 호주에서 이 년 동안 고등학교 다녔는데 뭔가 거기 사람들이 한국인보다 작아요.
<laughs> 근데 그래서 거기도 그 어, 가끔 진짜 큰 사람이 보면 완전히 그냥 어, 어 사람이 너무 커, 사람이 어, 그 사람 봐 너무 크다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그 네덜란드 보면 사실은 어, 이 사람 너무 작다 조금 이런 식으로 해요. <laughs> 네, 근데 사실 제가 작은 편이에요 거기서. 아, 우리는 더치페이 그거는 그렇게 부르지 않지만 그냥 개인 본인이 먹는 거 그거 그냥 내는 것이 그냥 그거는 그냥 뭐 규칙보다는 그냥 예의? 예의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우리는 뭐 더치페이 뭐 다른 나라에서 그냥 그냥 그 표현을 만든 것 같은데 근데 우리는 그냥 그 예의적으로는 뭐 데이트 할 특별히 뭐 첫 데이트 첫 데이트 할 때도 아 진짜 가끔 남자들이 아 나는 그 사주고 싶다 그런 남자들이 있지만 근데 보통은 특별히 첫 데이트나 뭐 너무 어 그냥 친구 사이 아, 같이 먹을 때는 그냥 본인이 먹는 것만 그 그거는 내는 거예요. 음, 뭐 사주는 거는 뭐 진짜 남자친구, 여자친구 사이 사주거나 아니면 아빠 아 이렇게 그 애들 그 뭐 밥을 사주거나 조금 이런 식으로 사주는데 근데 또 이렇게 한국식으로 뭐 선배 후배 이렇게 어, 사주는 거 말고 아니면 친구 뭐 어, 너 사줄게 이런 것도 거의 없어요.